본캐 바로 들어와서 저격해야지. 딴 게 질러. 아, 안돼. 흑기사랑 백팍지 노린다. 아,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달았어? 데미지 너무 많이 입었다. 제발 이거 나오면 밑져야 본전이다. 아, 근데 이거 못 나오겠다. 아, 안 나오겠다. 너무 많이 줄어들었다. 아, 나. 아, 나. 이거 그냥 없어지겠네. 한 개 되면은 그냥 없어지겠네. 아. 코알라 매진. 아, 초대하지마. 지금인가? 아, 까비. 아, 나 진짜. 아, 나. 아, 개빡치네. 되는 게 없네. 아. 블랙기 하나. 아. 재료 개 많은데. 됐다. 뭘 더 바라냐. 이거 하나 뽑으면 됐지. 아. <clears throat> 오케이, 오케이. 여기까지.